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조입니다. 오늘은 12월 10일 수요일입니다. 현재 시간이 1시 4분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저희 그 현대투자연구소에서는 매년 연말마다 이제 그 다음 연도 장세 전망에 대한 이제 특집 교재, 주도주 특집 교재를 이제 만들고 또 이제 그 우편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까지 제작이 이제 완료될 것 같은데요. 뭐 다음 주 수업들은 우편 판매 예정인데 여러분들의 그 많은 참여 그리고 격려를 당부를 드립니다. 이번 시간은 이제 셀트리온과 이제 SK바이오팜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썸네일 제목을 보시게 되면 최고의 안정성. 최고의 안정성 하면 이제 셀트리온이 되겠죠. 일단 이제 물릴 가능성이 제가 보기엔 굉장히 희박해요. 자, 그리고 이제 그 월요일 날 그 돌파갭 이후에 눌림목 형태로 지금 이틀 동안 눌림목을 보이고 있는데, 뭐 내일 정도 이후서부터라면 뭐 상당히 어떤 그 좋은 흐름이 예상이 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SK바이오팜 같은 경우는 뭐 여러 차례 이제 강조한 바와 같이 전형적인 세력 가치주입니다. 자, 오늘 이제 어떻게 매집이 됐고, 자, 세력들이 어떤 그 예상 목표 단가는 어떻게 설정이 되는지 좀 더 그 자세하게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잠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죠. 2020년도 대전망 특집 교재, 원래 그 주도주 특집 교재인데 길어서 좀 줄여봤습니다. 한 4, 5가지 정도로 요약을 합니다. 2020년도 증시 전망. 일단 2026년도 뭐 관성의 개입과 함께 랠리가 지속될 것 같아요. 그런데 랠리는 즐기되 탈출구는 분명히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이제 자세하게 또 교재 언급을 해놨습니다. 여하튼 빠져나올 구멍은 반드시 마련해야 돼요. 내년에는 제법 커다란 조정이 뭐 불가피합니다. 자, 두 번째 이제 한국 증시 대세론. 자, 제가 이제 그 방송 중에도 이제 그 몇 차례 이제 말씀드린 부분이 있는데 세 가지 원칙만을 반드시 지키면 성공합니다. 괜히 여러분들 이상한 묘수라든가 뭐 잔수, 비범한 거 이런 거 필요 없어요. 그 세 가지 원칙을 지키면 반드시 성공한다. 뭐 그런 내용이 되어 있고, 이슈 분석을 좀 더 심도 있게 교재에 또 많이 서술을 해놨습니다. 블랙스완은 이제 우리가 인지하지 못했던 현상이나 사건이 결국은 이제 위기로 이어진다는 거고요. 회색 코뿔소는 이미 인지하고 있는 것들, 그런 데서 위기가 위기로 이제 전환된다는 걸 의미하는데, 자, 회색 코뿔소들이 이제 곳곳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특집 교재 백미라고 볼 수 있는 핵심 주력주 10종목, 주로 이제 그 대형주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내년도 2020년도 장세는 중소형주들이 이제 급등주, 중소형주 중에서 급등주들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고 봅니다. 일단 그 우리가 펀더멘탈과 그 다음에 뭐 실적, 그 다음에 수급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최고의 베스트 10종목을 지금 준비를 해놨습니다. 많은 기대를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교재 구입비는 이제 33만 원이고 입금하시고 1개월 동안 또 회원 정보를 또 저희가 동시에 드립니다.
입금하시고 반드시 입금자 성명하고 주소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바로바로 그날 그날 저희가 우편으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셀트리온 일봉 차트가 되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위에 이제 검정색 화살표 표시가 되어 있죠. 굉장히 의미 있는 저항선이었어요. 저항선인데 요번에 이제 그 돌파를 하고, 자, 11월 들어서 돌파를 하고 지금 첫 번째 눌림목 과정인데 그 지지선 부근에 위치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월요일 날 돌파갭인데 거래가 크게 수반이 안 됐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여하튼간에 오늘 그 조정 이틀째입니다. 제가 보기엔 빠르면 내일 모레 이후서부터는 뭐 상당히 좋은 흐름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좌단에 보시게 되면 이제 제품 라인업입니다. 우리가 램시마죠. 레미케이드, 오리지널이 이제 레미케이드 바이오시밀러가 되어 있죠. 램시마 보면은 이제 IV라는 건 이제 정맥 주사입니다. 이게 거의 2시간 정도 걸려요. 근데 이제 SC 제형 있죠. SC 제형은 피하 주방이에요. 이건 뭐 5분이면 되죠. 그러니까 당연히 편리한 걸 추구하게 돼 있죠. 지금 램시마 IV 제형, IV하고 SC하고 거의 차이가 없어요. 계속 좁혀지고 있거든요. 거기다가 최근에 이제 공시 내용 보니까 허주마라고 하죠. 허주마는 이제 허셉틴, 오리지널이 허셉틴이거든요. 유방암 계열인데, 이제 허주마 지금 SC 제형도 거의 이제 뭐 개발이 지금 종료되는 그런 시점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유플라이마라고 했죠. 이거는 이제 오리지널이 휴미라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 계열이 되겠는데, 유플라이마의 매출이 굉장히 많이 증가하고 있어요. 여하튼간에 라인업이 잘 갖춰져 있고요. 제가 이제 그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2013년서부터 저희 현대투자연구소의 핵심 주력주였어요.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자, 근데 조금 일찍 팔았어요. 제가 10만 원 초반에서 팔았기 때문에 좀 아쉬운 부분은 있겠지만, 여하튼간에 공부도 우리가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이 셀트리온은 우리가 그 CMO죠. 바이오 위탁 생산도 하고 있는데 이게 바이오 시밀러 절대 강자예요. 보니까 경쟁사 하면 이제 화이자라든가 암젠이라든가 뭐 산도스 정도가 있는데 얘네들에 비해서 제품이 좋대요. 그 다음에 품질이 좋고 속도가 굉장히 빠르답니다. 거기에 플러스 가격 경쟁력이 굉장히 뛰어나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대단한 거죠. 일본 사람들 우리나라 제품에 배타적인데 지금 허주마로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 일본에서 점유율이 뭐 70% 넘는다 이런 얘기 제가 들어봤거든요. 여하튼간에 셀트리온은 세계 최고의 바이오시밀러 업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서정진 회장 그 카리스마가 또 대단하죠. 자, 보시면 하면 2023년도 12월서부터 현재까지 주봉 차트가 되겠는데요. 주봉 차트는 박스권에 갇혀있죠. 박스권에. 죄송합니다. 제가 좀 말이 좀 빨라졌어요. 시간이 좀 없어요. 자, 빨라졌어요. 여하튼 박스권에 갇혀졌는데 이 구간에 외국인, 아래 보면 외국인 수급 흐름이거든요. 수급 차트거든요. 외국인들 계속해서 매도했어요. 근데 어찌 보면은 외국인들 계속해서 매도했는데도 불구하고 박스권은 유지해줬거든요. 그런데 10월 들어서면서 외국인들 순매수로 전환됐어요. 근데 이게 일시적이 아니라 기조적인 순매수 전환이라면 굉장히 큰 흐름이 예상이 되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셀트리온은 주가가 오를 수 있는 다양한 조건들을 갖추고 있어요. 실적도 올해 예상 영업이익 1조 1천억을 돌파한다고 그러죠. 그 다음에 차트 완성도 굉장히 뛰어나죠. 예?
시장 구도가 지금 시장 구도만 바이오 쪽에 유리하게 좀 바뀌어준다면 상당히 좋다. 역시 그 최고의 핵심은 물리지 않은 상태에서, 절대 물리지, 절대라는 것은 그렇지만 물릴 가능성이 희박한 상태에서 우리가 효과적 수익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시면 이제 여러 차례 이제 말씀드렸죠. 여하튼 간에 뭐 바이오도 모든 종목이 그렇지만 영업이익 증가율이 급증을 할 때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2020년도 영업이익이 7,100억으로 사상 최고치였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21년도 영업이익 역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거든요. 7,500억인데 영업이익은 증가했는데 영업이익 증가율이 급격히 둔화가 됐죠. 주가는 30만 원, 33만 원에서 33만 원에서 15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15, 16만 원까지 빠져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영업이익 증가율 둔화 속에서 주가가 많이 빠집니다. 특히 바이오가 그래요. 왜 그러냐면 이미 셀트리온이 2020년에 영업이익이 7천억을 넘어갔을 때, 야, 이러다가 앞으로 최소한 뭐 3년, 5년, 한 10년 정도 후면은 영업이익 1조 원도 넘어갈 것이다 라는 최상의 상상력들이 반영이 되면서 주가가 먼저 올라와 버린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요번에 이제 역사의 고점 돌파할 수도 물론 있어요. 왜냐하면 계속해서 이제 성장 동력도 그렇고, 라인업이 확장되고 강화되는 추세이기 때문에 돌파할 수 있지만 너무 욕심은 안 내. 이 정서는 분명히 알고 여러분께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 하면 이제 그 SK바이오팜이 되겠습니다. 2023년도 1월서부터 현재까지 주봉 차트예요. 주봉 차트. 주봉 차트 보면 차트 모양새 좋죠. 그런데 수급이 더 앞서가고 수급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어요. 수급이 이제 초에 8월 달 정도서부터 2024년도 10월 이후서부터 다소 좀 이제 탄력이 둔화되고 조정을 받으면서 외국인 수급도 안 좋았는데 역시 그 10월 이후 들어서 11월, 10월 말, 11월 초 들어서면서 외국인들이 급격하게 순매수로 전환됐고 지금 외국인 수급은 앞전 고점 역시 돌파해버렸어요. 자, 그리고 이제 SK바이오팜의 핵심은 역시 일봉 차트가 되겠습니다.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 자, 8월달, 지난 그 8월달에 대략 270만 주가 터졌어요. 여러분들 잘 들어보세요. 그 주가가 크게 오르고 대량 거래 280만, 270만 주대가 터지고 주가가 바로 빠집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대량 거래 270만 주의 상당 부분이 누군가 샀고 누군가 팔았죠. 팔고 나간 놈들은 의미가 없고 산 놈들이 누구냐, 이게 세력이냐 하면은 우리가 굉장히 좋게 볼 수 있는데 이게 어중이 떠중이 대중들이 산 거라면 이제 안 좋은 거예요. 그런데 주가가 빠졌다가 다시 그 가격대를 회복을 해요. 그런데 아래 거래라고 보세요. 거래가 안 나오죠. 즉 그때 산 놈들이 자기 본전 가격도 안 돼도 불구하고 안 팔았다. 안 팔았다고 뭐냐? 더 좋은 가격에 팔고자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이후에 또 다시 또 그 가격대에 회복을 하는데 그때도 거래가 안 터져요. 매물대 왔는데 그 매물대 왔는데 안 터져요. 그 주가가 매물대에서 매물대를 적은 거래라고 도달한다는 것은 앞에 매물이 매물이 아니라 매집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대략 이제 그 270만 주 터질 당시에 이제 평균 매집 단가를 제가 계산해 보니까 한 10만 원대 초반 정도 돼요. 11만 원 좀 안 되고. 그러면 중소형주 같은 경우는 최소한 그 매집 단가, 그러니까 자기네 평균 매집 단가가 10만 원이니까 올려서 팔 거 아닙니까? 중소형주는 최소한 곱하기 3배에서 많게 5배까지 갑니다. 대형주는 최소한 2배수, 그러니까 20만 원에서 곱하기 3배까지, 물론 이상까지도 가요. 근데 SK바이오팜은 주가가 노는 모습이 중소형주처럼 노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제가 보기에는 10만 원까지도 우리가 충분히 가능하죠. 자, 두 번째는 뭐냐면 그 이후에 주가가 다시 계속해서 이제 고점을 돌파하고 상승세를 보이는데 거래가 감소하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죠. 가격이 오르면은 거래가 비례적으로 활발한 게 정상입니다. 가격이 오르면 거래량이 비례적으로 증가하게 돼 있어요. 근데 가격이 오르는데 거래가 오히려 감소가 돼요. 이게 이제 매점 매수일 때, 옛날에 우리가 조선 상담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뭐, 예, 그 부분은 매점 매석이에요. 매점 매석에서 자기네들이 뭐 담합으로 막 올리고 그러거든요. 뭐 그렇다는 건 아니고 여하튼 간에 적은 거래량으로도 주가를 올릴 수 있다. 세력 입장에서, 주포 입장에서 적은 거래량으로도 주가를 올릴 수 있다는 것은 매도세가 약하다는 거예요. 매도세가 약하다는 그만큼 매집이 굉장히 잘 돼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 사실 그 옛날 같으면 이런 얘기 이렇게 공개적으로 제가 방송에서 하고 싶지도 않아요. 맞다 틀리다를 떠나서 대신 실적이 엄청나게 좋잖아요, 여러분들. 자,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이제 2천억입니다. 작년에 이제 계속 적자에서 작년에 이제 960억 흑자 전환해서 올해 2천억, 작년 대비 거의 더블 이상 실적이 증가합니다. 이러면 주가가 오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거기다 수급도 굉장히 좋죠. 자, SK바이오팜을 분석할 때 하나 아쉬운 게 있어요. 뭐냐면 엑스코프리 단일 제품이죠. 그 우리가 이제 그 간질환입니다. 간질환. 단일 제품이기 때문에 이게 블랙버스급이죠. 단일 제품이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리스크가 있다고 보는데 차기 성장 동력이 있어요. 방사성 의약품 치료제 RPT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표적 단백질 분해 치료제 TPD라고 그러는데 이 TPD 표적 그 질병을 일으키는 이제 단백질들을 제거하는 기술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그 TPD라고 하죠. 이게 이제 차기 성장 동력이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에 엑스코프리 하나라면 좀 그 불확성이 있으시더라 뭐 차기 성장 동력도 충분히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해서 우호적인 시각으로 접근해야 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그 회원 모집, VIP 회원 모집 관련해서요. 여하튼 간에 최근에는 이제 바로 정회원으로 가입하신 분들이 많고 또 VVIP에 대해서 문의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뭐 투자금이 뭐 한 10억 정도 이상 되면 또 VIP 뭐 5억 정도도 해볼 만하죠, 사실. 자, 저희가 이제 체험 VIP는 이제 12월 29일까지만 합니다. 체험 VIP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하여튼 입금하시고 입금자 성명 보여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장세 논리, 주도주에 대해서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은 시간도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